애완 미트라 하나 구매할까요?
애완 미트라라고 하는 거는 무슨 뜻이에요?
최종 엠블렘 미트라의 교불 큐브로 좋은 옷 뜰 때까지 먹이 주는 것.
계속 키워가는 거구나. 짜잔! 성공! 공공방! 님들 공공방! 맞아. 어? 아니야, 우리 미트라 그런 거 안 먹어요. 우리 미트라 36%짜리 공 먹일 거야. 왜 두 줄이 안 붙지? 아! 공공방! 사고 친다, 오늘 진짜. 여기서 현명하게 해야 돼. 괜히 또 가자 해가지고 가면 이제 망하는 거야. 이제 애완 미트라잖아. 그치? 나와 평생을 함께할 반려 미트라거든. 무료 템만 질러야지 절대 급발진 하면 안 된다. 아, 에디 유네카. 아, 맞네. 화해큐 먹이는 거. 화해큐 먹일 정도까지 만들어놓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. 나 500억 자산가. 안 된다. 400억 자산가는 안 된다. 잠깐만. 이거 아닌데. 반려 미트라는 교불 공짜 큐브 박는 이런 게 아닌데요. 공짜 교불 큐브 박아서 레전드리 언제 만들어? 내가 대학까지는, 아니 대학은 아니고 내가 고등학교까지는 자사고 보내줄게. 대학 가는 건 알아서 하고. 이거 진짜, 진짜 안 되는 거야? 아이고, 이럴 수가. 내가 고등학교 보내줬어. 기부금 입학시켜줬어. 건물 하나 지어줬거든 내가.
공 한 줄 맛만 보삼.
애완 미트라가 아니지 않아요? 그러면은 딱 400까지 32억만 쓰자. 오케이? 12구 떴다. 공격력. 두 줄, 두 줄! 그럼 남은 돈으로 윗잠 돌리자. 21억 윗잠 돌리기. 나 이러면 애완 미트라가 아니잖아. <laughs> 21%만 만들자. 그러면 21%. 아, 21%. 아, 근데 데미지 21%. 아, 진짜. 반려가 아니라 결혼한 미트라가 돼버렸는데요. <laughs>